오늘은 먹방 아닌 먹방을 하려고 그러는데요. 여동생이 자기 집에서 소고기를 먹고 남았다고 어젯밤에 갖다 줘요. 그래서 이 소고기를 어머니는 못 드십니다. 틀니가 됐기 때문에. 그래서 갈아서 드려야 되는데, 제가 지금까지 가족요양 3년차 입니다만은 갈아서 드려가지고 성공을 한 번도 못했어요. 여러 가지가 있죠. 냉장고 안에 넣어놔도 이 소고기는 썩더라고요. 갈아서 놔둔 경우에 부패합니다. 그래서 못 먹었고, 두 번째, 너무 딱딱해서 약간 야채를 넣었어요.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야채가 너무 많이 들어가 가지고 맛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또 못 먹고, 뭐 여러 가지 사이로 어쨌든 간에, 또 그리고 또 이렇게 썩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또 냉동고에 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아주 불편하더라고요. 먹을 때마다 칼로 썰도 못하고 얼음을. 그래서 이번에는 야채를 적당히 넣고 소고기를 넣은 다음에, 야채를 적당히 넣고 소고기를 넣은 다음에 이게 이제 뜨거운 물에 약간 가열을 해야 잘 이렇게 분말화 되더라고요. 이걸 분말화 해야 됩니다. 이걸 고속 믹서기로 아마 집에 믹서기만 계신 분이 많겠지만 고속 믹서기가 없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저는 이 고속 믹서기를 해가지고 완전히 분말화 시킵니다. 저것을. 이 고속 믹서 일이 좀 가는데요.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믹서기가 망가지더라고요. 그리고 1분 30초 이상, 1분 30초 이상 또 이렇게 작동해서는 안 돼요. 양은 이 절반을 넘으면 안 됩니다. 절반을 넘으면 좀 부하가 걸려 가지고 모터가 망가지더라고요. 모터도 망가지고 날도 많이 마모가 됩니다. 그래서 고속 믹서기로 육지를 분말화 할 때는 3분의 1 정도, 예, 3분의 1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물을 반드시 집어넣어야 되는데, 저는 물이 조금 부족하면 우유를 좀 집어넣을까 그래요. 지금은 제가 물을 좀 넣었거든요. 조금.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온도를 좀 높인 상태에서 좀 이따 고속으로 돌려서 저것을 분말화 시킨 다음에 조그만 곳에, 제가 예전 같으면 이렇게 큰 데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이 얼음화 되니까 아주 불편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조그만 곳에 여러 개 쪼개서 이걸 이제 해동시켜 가지고 한 3끼나 한 끼는 다, 두 끼나 세 끼 정도 먹으면 될 겁니다. 소고기를 뭐 날마다 먹진 않죠. 그러나 저것을 분말화 해 가지고 아마 양이 추정컨대 아마 이 정도, 뭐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이렇게 5개 정도 저걸 해서 그렇게 하면 해동 시켜 가지고 하나씩 먹으면 틀니로, 그러니까 치악력이 없으신 분들 식사하시기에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간은 저는 안 했어요. 간은 다시 그때 먹을 때 간하면 되죠. 어머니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 응? 어머니 어디 가게?
그러니까
안 가? 근데 왜 그래? 발 올리세요. 발 올려. 발 올려.
아니 뭔 저 돈을 줘서.
응, 옵니까? 옵니까?
응.
옵니까?
그랑께 뭔 돈을 이렇게 줘.
엄니 앞으로 나온 거야.
그러니까
응. 그걸 좀 모아놓은 거지.
응.
엄니 앞으로 정부에서 나온 돈을 모아놓은 거야.
그럼 조금씩 나눠줄까?
나중에 손주들 오면 용돈 줘, 용돈. 여기 나오면 안에 쿵 떨어져. 떨어지면 죽어. 이게 나오면 안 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요. 떨어지면 죽어. 떨어지면 쿵. 엄니 지금 추워, 안 추워?
안 줬어.
안 추워. 뭐 가만히 있어. 이? 이렇게 운동하고 있어. 이렇게, 이렇게. 엄니 이렇게 운동하고 있어. 이렇게. 하나, 둘, 발 들어. 발. 속에 딱 넣어놔. 딱 넣어놔, 속에.
난 우리 딸 오면 좋아하겠네.
가만있어.
엄니 이렇게 운동하고 있어. 하나, 둘, 운동하고 있어. 이렇게 운동하고 있어요. 나 설거지하고 올게. 금방 가야 되죠. 아마 지금쯤이면 배추 순이 좀 죽었을까요? 미리 가열을 해놓을 걸 그랬죠. 예, 지금 끓고 있네요. 물이 좀 많다 싶으면 물을 좀 덜어버리고 분말 넣을 거예요. 이런 거 행사할 때 거동이 불편한 부모님들 안전사고 날 위험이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도 저기 어머님 계십니다만은 항상 아예 손발을 못 쓰면은 사고가 안 나는데 어설피 손발에 힘 계신 분들은 사고 많이 납니다. 혼자 놔두면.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
화장실에 가려.
화장실 가게. 그래, 나 화장실 갑시다. 좀 화장실 가니까 제가 다음 영상에 이것을 올릴게요.